2025년 새로운 시즌을 맞아 배드민턴 브랜드들의 마케팅 활동이 왕성해지면서 실업팀들을 대상으로 스폰서십 계약을 체결하기 위한 경쟁이 펼쳐지고 있는데요. 요넥스를 필두로 테크니스트, 빅터, 그리고 미즈노까지 어느 팀과 손을 잡았는지 들여다봤습니다. 생활체육으로 배드민턴은 전국적으로 굉장히 많은 동호인들이 분포해 있는데요. 용품 시장 규모가 큰 만큼 자연스레 수많은 배드민턴 브랜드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브랜드의 이름을 알리기 위한 대표적인 방법 중 하나는 배드민턴 실업팀을 후원하는 것인데요. 배드민턴 팀 또한 원활한 운영을 위해서 용품을 후원받는 것이 필수입니다. 결국 실업팀과 브랜드는 떼려야 뗄 수 없는 공생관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 국내 실업팀은 28팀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배드민턴 시장의 독보적인 최강자 요넥스가 역시 명성답게 남자 8팀, 여자 5팀, 총 13팀으로 거의 절반의 실업팀을 후원하고 있습니다. 요넥스는 대한민국 배드민턴 국가대표팀의 후원도 맡고 있는데요. 올해 창단한 전주시청과 구로구청 모두 요넥스와 손을 잡으며 새로운 도약을 알렸습니다. 요넥스 다음으로 많은 실업팀을 후원하는 브랜드는 국내 토종 브랜드의 자존심, 테크니스트입니다. 테크니스트는 실업팀을 비롯해 김사랑, 김기정 등 개인 선수들도 적극적으로 후원하며 배드민턴 시장에서 입지를 다져왔습니다. 안세영, 서승재, 김원호 등 다수의 국가대표가 포진돼 있는 삼성생명을 2020년부터 후원 중이며 올해는 전통 강호인 김천시청, 당진시청과 새롭게 스폰 계약을 체결하며 실업팀 스폰 규모를 더욱 키웠는데요. 또한 실업팀들이 동호인과 함께하는 행사를 개최하면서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테크니스트 측은 생활체육과 전문체육을 비교했을 때 많은 브랜드가 생활체육에서만 활동을 하는데 시장의 활성화를 위해 전문체육에도 많은 투자와 관심을 가졌으면 하는 바람이라며 다른 브랜드와 차별화된 홍보 수단을 찾고 있었고 올해부터는 동호인들에게 알려지지 않은 국내 선수들을 노출시키는 데 노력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미즈노는 올해부터 실업팀 스폰을 시작하면서 고양시청과 계약을 체결했고 나음케어와 함께 새롭게 태어난 빅터는 포천시청과 이 밖에 다양한 브랜드들이 실업팀 후원 행렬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임주경입니다. 배드민턴과 관련된 더 많은 뉴스와 소식을 알고 싶으시면 위클리 BK 뉴스를 구독해주세요.